칠백삼십칠 번. 어, 요거의 의미는 뭐냐면, 얘는 의미는 뭐냐면 영과 영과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까지의 거리야. 그래서 이, 이것은요, 요 값은요, 항상 양수 아니면 양수 또는 영이 돼야 돼요. 양수 또는 영이 돼야 돼요. 이 값은 양수예요. 절대값은 무조건 양수입니다. 거리 개념이기 때문에 양수가 돼요. 음, 양수 또는 영이 돼요. 어, 제자리 있으면 영이 되는 거죠. 어, 절대값 영은 영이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어, 이 거리라는 놈이 사라는 이게 거리야. 영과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거리가 사 이상이다. 자, 사 이상이 되려면 영, 영에서 생각을 해보면 영과 얘까지의 거리가 사 이상이니까 사보다 큰 데를 이런데 여기도 있을 수 있고요. 마이너스 사가 대, 사보다 더 작아도 거리가 사 이상이 되는 거, 사보다 더 큰 거죠. 그리고 누가, 누가, 누군데 걔가, 걔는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죠. 주인공은 뭐예요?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죠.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사보다 더 작아야 되겠고요. 누가? 이엑스 마이너스 에이라는 놈이 사보다는 더 커야 되겠다. 그래야지 거리가 사보다 더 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엑스 부등호 에이 마이너스 사, x는 누구보다 작다? 이분의 a 빼기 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 부등호 a 플러스 사, x는 누구보다 큽니다? 큽니까? 이분의 a 플러스 사보다 큰 거예요. 그래서 요 놈이 삼보다 커야 되겠다. 삼보다 커야 되겠다. 얘가 삼이 되겠네요. 얘가 삼이 돼야 되겠고요. 얘가 삼이 돼야 되겠고요. 누구보다 작아야 됩니까? b보다 작아야 되겠다. 얘가 누가 돼야 된다? 얘가 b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죠. 자, 삼이 되기 위해서 요것부터 풀어볼게요. A 플러스 사가 뭐가 돼야 됩니까? 왼쪽으로 이 곱하니까 육이 돼서 a의 정체가 이가 나왔습니다. a의 정체가 이가 나왔으니까 이를 집어넣어 봅시다. 그럼 이분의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누가 되는 거예요? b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b하고 a를 더하니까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